히트. 그렇지. 히트. 나이스. 히트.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지미입니다. 오늘은 또 오랜만에 자월도에 왔습니다. 요즘 보팅을 계속 하다가 워킹 하고 싶어서 자월도에 광어를 잡으러 왔습니다. 바람 때문에, 오늘 바람 때문에 다른 포인트는 조금 힘들 것 같고 떡바위랑 굴뿌리가 조금 괜찮을 것 같아서 지금 떡바위로 가고 있습니다. 오늘 광어가 얼마나 나올지 같이 가보시죠. 염소, 염소. 본의 아니게 한가로운 염소 가족들을 쫓아냈네요. <laughs> 여기는 네, 제가 염소가 아니라 이제 못 넘어가겠습니다. 아, 오늘 딱 도착했을 때가 지금 이제 초날물 시작, 완전히 가-, 만조라서 물이 굉장히 많이 차서 지금 포인트가 없네요. 포인트인지 모르겠는데 뭐 던질 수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. 지금 여기랑 맞은편밖에 없습니다. 아, 비가 많이 와서 그런가? 아, 물색이 굉장히 안 좋네요. 한 삼십 분, 한 시간 정도 해보다 안 나오면은 그냥 떡바위로 이동할게요. 굴뿌리에서 아무 생명체 반응이 없어서 떡바위로 왔습니다. 굴뿌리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이십 분 걸리네요. 와, 비가 많이 와서 여기 뭐 냇물이 생겼네. 오우, 히트! 나이스! 야, 근데 이거 뭐야, 이상한데? 이상한데 이거 무슨 고기야. 그렇지. 아유, 파이팅이 이상하더라니 이거. 가라. 오늘의 첫 고기는 환영받지 못하는 손님 매퉁이가 왔습니다. 바닥이 조금 많이 안 좋네요. 파래가 많아요. 다운샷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다운샷 안 좋아하지만 또 다운샷을 해야 될 때가 있죠. 이렇게 바닥이 안 좋을 때.
히트! 아이, 뭔 잔챙인가? 아, 왔는데 딱 쳤는데 바이트가 안 됐네요. 오케이, 한 마리 있어. 이쪽에 한 마리 있는 것 같습니다. 히트! 그렇지. 네, 광어입니다. 바이트가 아까 떵 하고 왔는데 원만 밀렸어요. 다시 그 자리에 그대로 던지니 광어 작은 놈 하나 나오네요. 다미끼 아머쉐드 오 인치 다운샷에 나왔습니다. 첫 바이트에 못 먹은 이유가 있죠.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. 네. 이번에는 바이트 들어오고 조금 시간을 많이 줬어요, 먹으라고. 히트. 뭐냐, 숭어구나. 아, 오늘은 여기까지인가 봅니다. 애광어 하나, 외퉁이 하나, 숭어 하나. 아, 이게 뭐야 이게. 아, 떡바위 생각만큼 잘 나오지 않네요. 아직 팔월이 돼야 되려나? 아, 오늘 떡바위에서 쓴맛을 좀 보고 가네요. 아, 잊지 않겠다, 떡바위.
뭐야? 아. <laughs> 아, 뭐 이렇게 조그매. 네, 두 마리 했습니다. <laughs> 나오긴 나왔는데 <laughs> 있는지도 몰랐어요. 있는지도. 야, 씨. 에. 광어 두 마리 집에 가라. 어, 집에 가. 너희. 아, 철수하겠습니다. 오늘은 광어 두 마리, 메퉁이 한 마리, 숭어 한 마리. 네, 전부 방생입니다. 이렇게 낚시 끝. 아, 아쉽네. 사이즈가 아쉬워. 지금 이 앞에 전어떼들이 지금 몰려오고 있어요. 아마 삼치가 있다면은 전어떼를 쫓아왔을 건데.